1957년 메릴랜드 볼티모어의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난 게리 겐슬러는 사업가 아버지와 가정주부 어머니 밑에서 자랐어요. 어린 시절 그는 체스판 위에 전략가처럼 숫자와 논리에 푹 빠졌죠. 펜실베이니아 대학교 와튼 스쿨에서 경제학과 MBA를 취득하며 금융의 세계로 뛰어들었고 골드만삭스에서 18년간 활약한 뒤 2021년 SEC 의장으로 임명되었어요. 그는 암호화폐 시장을 1920년대의 와일드 웨스트라 부르며 투자자 보호를 위해 강력한 규제를 밀어붙였죠. 하지만 그의 엄격한 정책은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같은 거대 거래소와의 전쟁을 불렀고 그는 혁신의 적으로 비판받았어요. 과연 그의 칼날은 시장을 어떻게 바꿨을까? 겐슬러는 SEC 의장으로서 투자자 보호를 최우선으로 삼았어요. 그의 철학은 투명성과 공정함으로 시장을 지켜라였죠. 그는 대부분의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분류하며 거래소들의 등록을 강요했고 2021년부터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를 상대로 소송을 벌였어요. 그는 FTX의 붕괴와 샘 뱅크먼 프리드의 사기 사건을 언급하며 규제 없이는 시장이 무너진다고 경고했죠. 그의 강경한 태도는 시장에 신뢰를 심었지만 동시에 혁신을 죽인다는 비판을 받았어요. 그는 내가 투자자를 지켰다고 자부했지만 그의 칼날은 양날의 검이었죠. 그의 어린 시절은 분석과 공정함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했어요. 부모님은 그에게 규칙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든다고 가르쳤고 그는 체스와 수학 문제로 논리력을 갈고 닦았죠. 골드만삭스에서 파생상품 전문가로 활약하며 그는 금융 시스템의 복잡성을 깨달았어요. MIT에서 블록체인 강의를 하며 암호화폐를 깊이 공부했지만 그는 기술의 잠재력만큼이나 그 위험성을 경계했죠. 그는 규제는 혁신과 동행해야 한다고 믿었지만 그의 엄격한 정책은 업계의 반발을 샀어요. 바이낸스의 창펑자오와 코인베이스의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그를 규제의 폭군이라 불렀죠. 가장 큰 논란은 2021년 코인베이스 대출 상품 소송과 2023년 바이낸스 자금 세탁 방지법 위반 소송이었어요. 겐슬러는 코인베이스의 대출 상품을 미등록 증권으로 간주하며 출시를 막았고 바이낸스가 이란과 같은 제재 국가들과 9억 달러의 불법 거래를 했다고 고발했죠. 그는 내가 시장의 신뢰를 지켰다고 주장했지만 암호화폐 커뮤니티는 그의 정책이 기술 혁신을 질식시킨다고 비판했어요. 2023년 바이낸스는 43억 달러의 벌금을 내고 창펑자오가 CEO에서 물러났지만 겐슬러는 이건 시작일 뿐이라며 더 강한 규제를 예고했죠. 이 전쟁은 그의 리더십을 시험대에 올렸어요.